나는 20년차 직장인이다. 20년 동안 쉬지 않고 매일 아침이면 일어나서 출근을 했다. 이제 그 출근을 마무리하려고 한다. 내 인생에 더 이상의 출근은 없다. 아마도, 부디, 제발. 3년차 때부터 거의 매일 출근 전에 하는 일이 있었다. 그건 바로 퇴사 생각. 매일 일정한 시간에 집 밖에 나가야 한다는 그 사실이 매일 아침 나는 믿기지가 않았다. 매일 같은 길을 걸어 매일 같은 지하철을 타고 사람들에 부딪히며 자의식은 조금씩 내려놓고 빠르게 걸어 빠르게 회전문을 통과하자마자 회사원으로 변신해서 또 오늘치 일을 해내야 한다는 사실이, 꼭 그래야만 한다는 사실이 나는 조금 어려웠다. 그래서 일을 대충 했냐 하면 그런 것도 아니다. 나는 매우 성실한 회사원이었다. 지독한 책임감으로 뭐든 끝까지 해내는 회사원이었다. 그러니까 나의 퇴사 고민은 내 일과 관련된 것은 아니었다. 퇴사는 내 삶에 직결된 아주 진지한 고민이었다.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그 속에서 어떤 내가 되고 싶은가? 그 고민 끝에 나는 20년 만에 결단했다. 더 이상 출근하지 않기로, 마침내 퇴사하기로. 수많은 사람들이 퇴사의 이유를 물었다. 퇴사의 이유를 대고 싶진 않았다. 내게 필요한 건 언제든 변화 가능한 이유가 아니라 완전한 나의 결단이었으니까. 수많은 가능성 속에서 나를 실험해보겠다는 결단. 지금까지 내 인생을 사용하는 존재는 따로 있었는데 이제 내 인생의 사용자가 바로 내가 되겠다는 결단. 내가 나에게 시간을 주고 상상해보지도 못한 기회까지 주고 싶다. 실패할 수도 있고 별 성과가 없을 수도 있고 나 지금까지 뭐 했지? 후회할 수도 있지만 그 모든 걸 무모한 실험의 결과로 받아들이고 다시 툭툭 털고 일어나서 또 마음 가는 방향으로 가보고 싶다.
그러다 문득 문장이 차오르면 그걸 글로 풀어낼 수도 있을 거다. 하지만 나를 작가라는 하나의 가능성에 고정시키고 싶지는 않다. 고정된 삶은 지난 20년만으로도 충분하다. 실은 아무것도 모르겠다. 실은 그래서 너무 기쁘다. 내 인생은 완전히 미정. 내 시간은 완전히 무정형. 내 직함은 완전히 소멸. 나는 20년 회사 생활의 마지막 퇴근을 했다.